어우씨, 깜짝 놀래라. 잠시나마 우리 심영님의 기분을 조금이라도 느꼈습니다. 보기보다 굉장히 튼튼한 자물쇠다. 이 문을 열려면 열쇠가 필요하다. 자, 자, 작은 열쇠로 자물쇠를 열었다. 쥐 다리요, 다리. 왼쪽 다리. 이 방은 다른 방과는 느낌이 좀 다르다. 자, 세이브를 하도록 할게요. 이 방은 과연 무엇을 하는 방일까요? 작은 의자다. 이 위치에 홀로 있으니 조금 어색해 보인다. 서랍장 안에는 아무것도 없다. 침대는 잘 정리되어 있다. 하지만 최근에는 사용한 것 같지 않다. 네, 그렇습니다. 장롱은 비어있다. 안에 습기 제거제가 남아있는 것을 보니 최근에 내용물을 사용한 것 같다. 여기에 또 뭔가 있군요. 그죠? 이 방에서만 들었던 위화감의 정체를 알 것 같다. 화장실 수납장 안에 여성용품이 잘 구비되어 있다. 젊은 여성 동거인이 있었던 걸까? 형제는 없다고 들었는데. 좋아, 이제 합체해봅시다. 그러면 이거랑 감금실. 잠긴 방의 주인은 젊은 여성인 것 같다. 하지만 남자에게 형제는 없다고 했다. 친구 아니면 연인일 가능성은 있겠지만 방이 밖에서만 잠그고 열 수 있도록 개조되었다는 점도 걸린다. 여자가 자유로 이 집에 살았던 것인지 의문이다. 단서, 감금된 여자 입수. 입수? 아, 일박 이일의 중증 말기인가 봐나. 입수를 보니 다른 입수가 생각납니다. 나 말긴 환, 환자인가봐. 하! 하! 안 되네요. 그럼요, 저 일박 이일 굉장히 좋아해요. 일단 다 후, 후드러 까봅시다. 후드러 까서 뭐 아무것도 안 나오면은 이제 어디에선가 이벤트가 진행되지 않았을까요? 조금 더 조사해보자. 이것도 아니고요. 옷장에는 아무것도 없다. 화장대는 비어있다. 거울을 닦지 않아서 매우 흐리다. 화장대를 쓰지 않은 것을 보아 여자는 화장을 싫어하는 분이신가 보군요. 쌩얼에 자신이 있다는 거죠. 그죠? 어? 하! 여기서 뭐 건져내는 건가? 세월을 낚는, 낚는 건가? 이렇게 휘둘러 봐야지. 헤헤. 다 아니잖아! 음... 음...
<clears throat> 아, 저는 절대 채팅창을 보지 않았습니다. 왠지 모르게 화장실 밑으로 가는 길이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음, 그지? 원래는 문이 있었던 것 같지만 시멘트로 막혀있다. 부셔. 부셔. <laughs> 여기서 또 막히는데요? <laughs> 아, 막히는데? 아, 뭔가 둔탁한 게 필요해. 빠루 없냐, 빠루? 빠루 하나 필요합니다. 아니면 한마 하나 필요합니다. 한마 필요함. 음흠흠. 아니! 아니! 이게 아니에요. 크로바가 빠루야? 어? 끝났어? 맥가이버 칼에 드라이버로 나사를 뜯었다. 맥가이버 뒤에서 금고를 찾아냈다. 고전적이군. 금고를 열려면 닷새재의 비밀번호 입력해야 된다. 삼, 이, 일, 칠, 삼. 뭐야! 이게 아니야? 여기에 힌트가 있는데. 거꾸로 해봐, 거꾸로. 삼, 삼, 칠, 삼, 칠. 잠깐만, 내가 얼굴을 돌려볼게요. 아씨, 목 아파. 아, 안 보여. 삼, 오, 일, 칠, 삼. 어. 삼, 오, 일, 칠, 삼이네요. 아, 목 아파. 좋았어. <laughs> 그런가? 야! 금고를 열었다. 안에는 지도와 가계도, 신상조사서 등이 흩어져 있다. 개인적으로 뭔가를 조사하고 있었던 것 같지만 핵심적인 서류들이 빠져있어 무엇을 조사했던 것인지는 알 수가 없다. 귀찮아. 그중 지도에는 세 곳이 붉은 색연필로 표시되어 있다. 피정소 어린 양의 요람, 밀양의 용알리 산내면, 그리고 지방 모텔의 투랄로르, 지방의 모텔의 투랄로, 지방의 모텔 투, 투란도트다. 단서. 남자가 찾아다닌 것 입수. 음, 그래요. 됐어? 아니, 여러분도 해봐요. 진짜 발음이 이상해, 저거. 투란토르. <laughs> 토르. 네, 어쨌든 그래요. 문서, 단상. 단상은 이게 아니라 그러는데, 단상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갑시다. 이게 지금 세 가지를 찾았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파란 색깔 쳐진 곳이 뭔가가 있다는 곳이에요. 차, 잘 찾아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죠?
하나하나 다 찾아봐야 돼. 불을 꺼서 찾아볼까? 불을 끄면 뭔가 있지 않을까? 음식을 꺼낼 수도 없고. 좋은 식기군. 이것도 아니야. 그러면 불을 여기 것도 꺼볼까요? 뭔가 위화감이 드는 거 없나요? 이거? 이게 아니야. 그러니까 불이 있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죠? 불이 있는 이유는 불을 껐을 때 뭔가, 예, 획득할 수 있는 게 있다는 거 아닙니까? 여긴 뭐 없어요. 잠시만 기다려봐. 기다려봐요, 여러분들. 아까 화장실에서 뭐 찾아오라 그랬지? 요거? 아씨, 우발. 아무것도 없네. 어? 잠시만, 뭐라 그랬어? 이 위치에 홀로 있으니 조금 어색해 보인다. 그럼 옮겨. 크로바로 부시던가, 맥가이버, 맥가이버 칼로 부시던가. 음흠. 시멘트로 막혀있다. 이걸 부술 수도 없고. 하, 분명히 한마가 있을 텐데. 설마 합체를 하는 건 아닐 거예요. 그죠? 합체를 하는 거야? 합체! 아니네. 빠루를 이용해도 안 돼. 안 부서져, 저거. 설마 여러 번 때려야 되는 거 아니겠죠? 많이 때려야 되는 거 아니야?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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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부서져. 에이! 이 명화대로 찢어버리겠어, 내가! 얘 알못! 예수를 알지 못하는 녀석의 민폐! 그럼요. 아무것도 아니네요. 이 밖은 뭐일까요? 거슬리네요. 싫은데? 훗. 휘두르면 안 될라나? 휘둘러. 휘둘러. 설마 여기에 있는 거 아니겠지? 쉽게 부셔, 그냥. 내 집 아니잖아? 남의 집인데 뭐 어때? 남의 집이니까 뭐 남의 집에 있는 템도 훔치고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득템했다! 이런 티비로 축구 보면 정말 행복한 것 같대요. 야, 너 도라이버 있잖아. 그거 가지고 토껴. 괜찮아. 비싼 거잖아. 그지? 화장대 부셔.
뭔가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밖으로 나가야 되는 건가? 밖에 있다, 이거. 백 퍼센트다. 끝났다, 이제. 부셔야겠다, 이거. 니네, 그네 부셔야겠다. 안 되겠다. 네, 받았다. 요건가? 요것도 아니고. 이, 이걸 부시자! 안 되네. 이 석상을 부시자! 어, 저기 왼쪽에 길이 있는데 저거 못 가나요? 담 넘어, 임마! 자식 오지랖도 되게 넓네. 쓸데없는 오지랖. 위에는 먼지가 심하게 돼있다. 야, 설마 내가 여기를 잘 안 둘러본 거 아닐까요? 읽어보자, 그냥. 도깨비 명사. 네. 사람의 피가 묻어서 된 것이라고 한다. 있을 수도 있어. 함정 카드를, 어? 나왔을 수도 있어. 공주에게 그에게 두 번째 수수께끼를 주었다. 불꽃을 담았으나 불꽃은 아니며 생명을 잃으면 차가워지고 정복을 꿈꾸면 타오르고 갓. 갓? 저 뭐야? 갓? 그 색은 석양처럼 빨갛다. 그것은 무엇인가? 왕자는 답했다. 그건 피 십일 상거 일진이. 음? 음. 뭐지? 일단 이거 보자. 명사. 매우 잔인하거나 야만적인 사람을 비유를 한 말. 어. 다시 읽어봐. 단서 이 번 획득. <laughs> 그지? 내가 뭔가를 놓치고 있었다고 했다. 생각을 해봤지. 이 책들을 읽어. 위에 있는 거. 알았어. 이거 봤어. 한 번 더 여자를 훑어보고, 남자를 훑어보고, 악보집 한번 훑어보고. 응? 책상에 컴퓨터에 안 뒀나 보네. 일단 갑시다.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병원 이 번이랑 남자가 차리던 것 아니고, 그러면 이제 이거랑 이거죠. 음? 요거야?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왜지? 흠. 이건 아닐 거 아니야. 왜? 나 다 했는데? 빠바 빠바. 안 되겠다. 내 친구, 내, 내 브라더한테 한번 말을 좀 걸어봐야지. 눈을 감는다. 자, 안녕, 나 또 왔어. 난 네가 찾아올 것을 예상하고 있었어. 그래서 무엇이 알고 싶지? 단서 하나. 단서가 보인다. 나머지는 시간이 해결해 줄 거야. 그 사이에 다른 것들을 찾아보는 게 어때?
음. 시간이 해결해 줄 거야. 그 사이에 다른 것들을 찾아보는 게 어때? 음, 그래. 내가 뭐 강아지냐? 기다리게. 가만히! 가만히 있으면 뭐가 안 돼. 뭐가 안 돼요? 아닌가? 설마! 너! 전화가 왔다. 나야, 할 말이 있어. 재미있군. 나도 있는데. 왜 이제야 왔어? 책상에서 병원 관련 서류를 찾았다. 얼마 전에 병원에 입원하던 것 같던데 알아봐줄 수 있어? 좀 더 정중하게 부탁해봐. 헐. 건방지네. 정중하게? 야, 빨리 해. 콜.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 그런데 어머니가 재혼한 새아버지가 먼저 죽은 친아버지의 친구였던 모양이야. 천천히. 남자의 아버지가 일찍 죽었는데 혼자 된 어머니가 아버지의 친구랑 재혼한 거야. 남자는 죽은 친구의 아내랑 결혼한 건가? 있을 수 없는, 아니 있을 수 있는 일이지. 그런데 장례식과 재혼 사이의 관계를 생각해보면 둘이 원래 불륜 사이였거나 아니면 장례식장에서 눈 맞은 사이였을걸? <gasps> 장례식장에서 눈을 맞아? 신기하네. 나라면 그런 놈년들이랑은 친구 먹거나 결혼하고 싶지 않군. 어린 나이에 그 꼴을 본 녀석의 심정은 어땠을까? 아까 봤던 방치된 침실도 그렇고 남자의 가족관계에 대해서 감이 잡히는 것이 있다. 그래서 콩가루 가족 획득. 그런데 처음에 죽은 친아버지란 인간은 어떻게 죽은 거지? 아, 그건 별로 관계없어 보여. 호수에서 배낚시를 하다가 사고로 익사했어. 차 주인 남자는 뭔가 개인적으로 조사하고 있던 모양이야. 밀양 용알리랑 어떤 피정소 그리고 한 모텔에 대해 알아보고 다닌 것 같은데 네가 좀 조사해줬으면 해. 밀양 용알리는 잘 모르겠지만 한번 알아볼게. 밀양은 남부권에 있는 소도시고 용알리는 거기 속한 농촌의 마을이다. 왜 쪼개? 죽을래? 뒤질래? 아니, 네가 나한테 배우는 것도 있군. 어, 어차피 난 수도권 밖으로 나갈 일 없으니까 지리 정도는 몰라도 괜찮거든. 그리고 유흥과 화재 사건의 관계자들 파왔지만 다들 평범한 범법자들 뿐이야. 이 녀석들만 그럴듯한 용의자는 없었어. 그럼 난 바로 조사 시작할 테니까 너도 알아라는 거 있으면 연락해. 알았어.
연관성이 있나? 여튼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도와줘 친구의 몽! 이제 어떻게 해요? 이제 시간이야. 단서를 전부 모았으니 이제 기억을 다시 깨워봐. 아 그래? 고마워 친구의 몽. 됐어요. 가도록 합시다. 오케이. 단서는 충분하다. 이제 이 기억을 읽을 수 있어. 일단 들어가면 당분간 기록을 못하니 주의하자. 나는 당신을 몰라요. 그래, 당, 나는 당신을 조각합니다. 당신은 나를 아나요? 내 뒤에 숨은 나를 봐주세요. 아니, 보지 말아요. 당신의 목을, 목을 조르는 나의 모습, 손을 피하지 말아요. 인간은 서로 숙명적으로 발이 맞지 않는 절름발이인 것들 우리가 어쩔 수 없지요. 안녕히. 이미 조각난 나의 심장을 부수지 말아주세요. 음흠. 귀찮은 녀석을 먼저 공격력이 무기 뭐. 아, 잠시만요. 왜 그래? 아, 졸라 아프네. 나 말 좀 있자. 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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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쉑, 그냥, 그냥. 나 죽겠다, 야. 어? 아! 죽어라! 가만히 있으면 안 죽지롱. 빠루질. 노르발보 뽀비. 좋았어. 다 뒤졌군. 아, 뭐야, 이거. 계속 나오네. 사생팬이니? 사인 좀 해주세요! 아니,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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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한 번만 잡아주세요! 그렇군요. 좋아, 가도록 합시다. 우와! 깨면 되겠군요. 눈물로 된 심장. 됐어. 아까 그 말대로, 그 말 그대로 돌려주지. 안녕히. 끝! 남자는 여자의 목을 조르고 있었다. 무슨 생각으로 그런 거야? 그 인간들이 나랑 널 얼마나 비참하게 했는지 알고 있었어? 넌 줄곧 그랬던 거야? 이해를 못하겠어. 알려줘. 네가 내 동생이 너는. 대답해. 대답하란 말이야! 남자의 손에 점점 힘이 들어간다. 어... 소녀가 뭔가 말하고 싶어하지만 나오는 것은 신음뿐이었다. 아. 남자가 여자의 목을 조르던 손을 풀었다. 하지만 울 것 같은 얼굴을 한쪽은 남자다. 우린 가족이야. 계속 그렇게 생각했는데 너에 대해 누구보다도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네가 너무 낯설어. 넌 내가 아는 그 아이가 아니야. 이제 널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모르겠어. 모르겠어.
그 여자아이가 잠긴 방의 주인인가? 그러면 지금 그 아이는 어디에 있지? 남자랑 같이 있나? 아니면... 손으로 대충 눈가를 닦고 전화를 걸었다. 나야, 일 서두를 수 있을까? 갑자기 뭔 소리야? 남자는 이 집에 한동안 들어오지 않은 모양이야. 어디로 가는 건지 알 수 없을까? 신상 정보를 아니까 부동산 정보랑 고속, 고속도로 이용 정보를 추측해보고 해볼게. 그래. 그건 아직 안 됐지만 병원 네트워크를 뚫으면 바로 알 수 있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 그럼 이따가. 그러지. 흔적을 정리하고 조용히 나가자. 저건 어디에 있는지 안 할 것만 딱 좋게 집에 들어오셔, 돌아오셨군. 일단 아무렇지 않게 지, 지나가자. 좋아, 자연스러웠어. 우와, 연기 잘하시네요. 장수원 씨처럼 연기를 잘하는 것 같아요. 우리 분가하겠습니다 하면 발호세 씨랑 거의 동급이신 것 같은데. 저... 실례지만 이 근처 주민이 아니신 것 같은데 뭐 하시는 분이죠? 지금 내 복장이 이런 고급 주택가에 어울리지 않긴 하지만 갑자기 사람을 불러세워야 되는 무슨 오지랖이지? 괜찮아. 침입하면서 안에 흔적을 남기진 않았다. 경비 카메라 같은 것도 그녀가 알아서 처리해줬고 지금 적당히 넘기면 돼. 뭐하지? 시비할까? 그냥 지나칠 수도 있지 웬 참견이야! 이렇게 할까? 나 사망각인가? 이거 할까? 좋았어. 이걸로 할게요. 이런 멋진 가죽 자켓을 팔고 있습니다. 삼만 삼천구백 원. 정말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가격입니다. 이 가격은 마치 이제 하이마트에서 사면은 어? 이거 못 사요. 이거 안 팝니다. 쓰레기라서. 그럼요. 남자는 이쪽을 훑어보며 경계를 하는 눈치다. 아, 그거 인디아나 존스에 나오는 대사죠? 어릴 때 이후로는 처음 들은 것 같아요. 어디서 만난 것 같은데 잘 기억이 나지 않아서 말을 걸었는데 죄송합니다. 나름 사람은 절대 잊지 않는다고 자부했는데 실수했나 보네요. 환불 안 돼요. 네. 낙장불입 모릅니까? 말을 마치고 남자는 이쪽을 째려보다가 길 너머로 사라졌다. 본 적 있다고 나를? 이쪽 세계에서 명성이 알려지지 않을수록 실력이 있다고 할 수 있다. 때가 되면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사라진다. 이름도 기억도 아무것도 마치 원래 없었던 사람처럼. 그렇지 않으면 이만큼 오래 살아남을 수 없다. 그런데 저 남자가 나를 본 것 같다고? 수상한데. 여기는? 짜잔. 뭐야? 뭔 대걸레같이 생겼어?
대걸레? 아, 시프트 대시. 도망가야 되는 거니? 왠지 그럴 것 같더라, 임마. 결말 사. 거짓. 쉐들. 나 세이브 했지, 근데? 그지? 알았어. 일단 저거를 획득해야 되나 보네요. 그죠? 저거 있잖아. 학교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대걸레. 딱 그거구만, 어? 아, 딱 보기도 힘드네, 참. 멀리까지 가야겠어. 안되겠다. 좀 따돌려야지. 안되겠다. 일로 와서. 아하! 위험했다잉! 단서 하나 얻었고요. 자, 일로 왔다가 페이크 한번 걸어주시고. 지금 페이크! 자식이 말이야. 알까는구만, 알까. 어? 재미, 재미난다. 어? 안 돼! 위험했어! 내가 알깔 뻔했네. 이렇게 한번 훑어주시고. 싹, 싹. 해태 같아요? 어, 그러고 보니 해태 같이 생기기도 했네. 와우! 도망가. 어우, 위험했어. 됐다. 후. 으. 저랍의 소리에 깬 모양이다. 뭐하느라 전화도 안 받아? 그냥 잠깐 눈 좀 묻힌다는 게 좀 깊이 잤어. 좋은 꿈이라도 꿨나봐. 그 돌을 너무 오래 가지고 있었나? 그나저나 병원 쪽 조사가 끝났어. 그 남자 이 주 전쯤 사고를 당했던 모양이야. 혼자서 호수에서 보트를 탔다가 물에 빠졌다고 나와 있어. 그리고 몇 주 정도 통원 치료를 받았고. 이상한 건 병원비가 일반적인 경, 경, 경우보다 많이 책정됐다는 것. 거의 두 배 이상. 두 배? 혹시 두 사람 못 끼었나? 단순한 입원이 아니었나? 일반적인 경우보다 훨씬 많은 금액이라면 일반적인 경우가 아니었나? 어떤 경우? 단순한 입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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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원이 아니었다던가. 예를 들어 어쨌든 난 이쪽이랑 남자의 행선지를 파볼 테니까 넌 그동안 대기해. 그럼 그 사이에 환전이나 해야겠군. 이 하녀 녀석 오래 가지고 있어봤자 좋을 거 없으니 지금 처분해야겠어. 잠깐! 환전이라니 설마! 왜 그래? 아무것도 아니야. 통화를 마쳤다. 암시장으로 가자.
예. 네가 깊은 물을 싫어하는 거 잘 알고 있어. 그래도 반항하지 않고 따라와줘서 고마워. 바람이 차다. 그의 표정도 싸늘하다. 네가 좋았어. 부모님은 나한테 별로 관심이 없고 새아버지와는 얘기도 하기 싫어. 주변 사람들은 하나같이 날 싫어했고 말이야. 옛날부터 내 말을 들어주는 건 너밖에 없었어. 그러면 마치 네가 날 생각해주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어. 가련하고 상처 입었지만 순수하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네가 좋았어. 가장 가까운 가족이라고 생각했어. 내가 바라는 건 그냥 너랑 소박하게 가족놀이를 계속하는 것뿐이었는데 나는 아, 이지선다네요. 여기서는 이제 범죄자의 말을 따르도록 할게요. 대답할 수가 없다. 그럴 거면 나한테 왜 물어봤니? 어? 니 꼴린 대로 할 거면 나한테 왜 물어봤어? 왜 이렇게 화가 나고 슬플까? 마치 너한테 배신당한 기분이야. 네가 내 마음을 배신한 느낌이야. 넌 내가 알던 그 아이가 아니야. <laughs> 마치 그거 같네. 오빠 변했어! 뭐가 변했는데? 오빠 지금 나랑 어? 연락도 자주 안 하고 그러잖아! 그럼요. 변명한다. 할 수가 없다. 그래, 답정너구나. 그는 한참을 머뭇거리다가 말했다. 저거는 숭어 닮았네, 그지? 답정너는. 그러니까 같이 끝내자. 그거로 전부 끝나는 거야. 그가 다가온다. 보트가 흔들리면서 물이 튄다. 저항한다! 할 수가 없다. 깊은 물은 싫어하지? 미안해. 호수물이 차갑다. 물속은 무섭다. 헤엄쳐 벗어나고 싶다. 하지만 할 수가 없다. 헉! 똑, 똑. 왜 그래? 문을 잠그고 무슨 일 있어? 대답해. 아, 나 무섭네, 그지? 어두운 골목 구석 카페라니. 올 때마다 생각하는 거지만 정말 형편없는 위장이다. 그렇다고 합니다. 일단 세이브 하도록 할게요. 와우! 카페 투 에이엠! 아니, 쓰리 에이엠이구나. 음. 무슨 연예인이 활동하나, 여기서? 오! 와, 쓰리 에이엠 멤버다! 사인 좀 해주세요! 한순간이었지만 아르바이트생의 인상이 구겨졌다. 왜? 왜? 왜 구겨져요? 내가 내가 그렇게 못생겼어? 보자마자 바로 인상이 구겨지는 정도야? 내가? 내가 그냥 웃고 있잖아 지금! 내가 지금!
이럴수가.
I can be so mean.
이 애는 여기에 사장의 손녀다. 가끔 여기서 마주치기도 하고 내가 도와준 적도 있지만 아직도 날 경계한다. 낯을 많이 가리는 경, 성격인 것 같다. 주, 주문하시겠습니까? 아, 진짜 주문을 한다. 특별 주문을 한다. 아, 졸라 다 끌리는데. 좋았어. 오늘은 말이지. 음, 굉장히 차가운 핫초코를 주세요. 네. 죄송하지만 한 번 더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Just as innocent as roses in May.
아메리카노 맞으십니까? <laughs> 뭐? 뭐? 나 핫초코라 적었는데 지금 아메리카노 말해? 이거 아주 지금 교육 잘못이겠구만! 이거 열정페이야, 열정페이. 이, 이런. 그새 또 암호가 바뀐 건가? 적어두지 않았는데. 너 나 알잖아. 네 할아버지를 만나고 싶은데. 화장실은 밖으로 나와서 오른쪽입니다. 시침이 떼는군. 새로운 암호 어디서 알아내지? 어? 문자가 왔네요. 그죠? 좋았어. 시브란스 앤 브란스 같은 새끼. 어떤 새끼가 불렀냐? 어떤 새끼가 보냈어 이거! Fuck you! 아주 맛있구나. 아주 찰지게 fuck you라고 돼있네요. 그죠? 야, 제목 봐서 힌트를 주나 했더니 그래, 힌트가 fuck you구만.